어린이집 가기 싫어.
어린이집 가기 싫어?
아, 아니, 어린이집 안 가.
안 가는 날이야?
<laughs>
안 가는 날이야?
응, 안 가는 날이래.
아, 다시!
콩나물국 맛있나 보네. 우리 윤이 잘 먹네.
여기도 뭐 좀 줄까?
산 거면 또 먹어봐야지.
아, 근데 밥이 없다. 옷 입고 기다리자. 오늘 어린이집 안 가지?
뭐야, 엄마, 어, 뭐, 어린이집이야.
세수해야지. 세수 안 하면 안 돼, 안 돼. 엄마가.
어린이집, 어린이집, 어린이집이야.
어린이집 안 가. 삼촌이랑 노는 거야. 아니, 삼촌이랑 놀고 있어.
엄마는,
엄마, 엄마 회사 갔다 올게.
네,
어.
<laughs>
어린이집 안 가?
응, 아윤이 안 가. 아니, 삼촌이랑 놀아.
네. 이거는, 야.
안 돼!
스파게티야?
응, 짜파게티야. 아윤이 만지지 마. 뜨거워 그거.
아, 네.
쭉 빨아당겨.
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. 누구든 맛을 보.
쭉쭉 빨아당겨. 잡지 마, 잡지 마. 쭉쭉 빨아당겨.
스파게티는? 짜잔!
옳지, 옳지. 쭉쭉 빨아당겨. 옳지, 옳지. 옳지, 옳지. 더 줄까, 짜파게티? 맹아.
뱅아, 너는 판단 뭐지야?
이건 삼촌 물, 이건 아인이 물.
엄청 매워?
엄청 매워.
엄청 매워? 아,
좀 잘라줄까, 윤이? 윤이 좀 잘라줘야겠지? 만지면 돼, 안 돼?
안 돼. 안녕.
안녕, 뭐 안녕이야. 응, 이제 먹어봐.
한손.
왜?
울면 안 돼.
울면 안 되지?
울면 안 돼. 가까이 보야 돼?
응.
가까이 안 보면 하지니까 꺼져.
응.
음, 좀 먹어.
맛있어?
나 물 가지고 올래. 물 가지고 친구야. 나는 너를 사랑해. 친구야. 나는
너를 사랑해.
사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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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나는 너를 사랑해. 깡! 뭐 먹을 거야?
한 번, 한 번만 더 먹어, 그러면. 그 마지막.
눈으로 뭐야 돼?
음, 눈으로만 봐야 돼.
사진 고장나?
하지 마! 하지 마! 하지 마!
하지마! 어. 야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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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힘들어?
어, 삼촌 힘들어.
울면 안 돼.
<laughs> 어.
깨비가 데리러 가.
울면은? 알겠어, 안 울게. <laughs>
저?
예?
어떻게 하는 거야, 완전?
그거? 이렇게 해서 쭉 타고 가는 거야. <laughs> 날아! 옳지, 잘 난다. <laughs>
안 돼.
잘 날고 있다. 우리 아연이 잘 날고 있네.
나도 좀 먹자. 엄마 안 보고 싶었어.
아연아, 삼촌이 좋아, 엄마가 좋아?
누가 좋아?
하는 거 좋아.
<laughs>
<laughs> 나연이도 놀아주세요, 언니들. <laughs> 한 번 더 시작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